반전이 있는 분입니다.
어?
서울예대 연극과 출신이라고요.
네, 연극 전공. 예, 예.
아.
서, 어, 뭐 요즘 활동 많이 하시는 이영자 씨,
동기가 누구누구 있으세요?
네.
오!
예, 방은희 씨.
아, 또 이분이 연극과 출신이긴 하지만 작년 한 해만 무려 세 장의 앨범을 낸
에?
작년 한 해만요?
음.
트로트 신예입니다.
일 년에 세 장. 어머, 깜짝이야.
아, 아, 자, 자, 누구신 거죠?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저기, 동, 아, 저기 조카 아니에요, 조카?
포샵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아, 인생은 회전목마?
두 바퀴 돌아가는
오.
와, 의상.
회전목마 같은 우리 인생.
와, 의상. 아, 더원 씨 왜 이렇게 웃으세요?
아니, 트로트죠, 트로트.
기약 없이 돌아가는 인생은 회전목마.
아우. 아, 노래 좋다.
회전목마. 어머나.
이야.
어머.
아, 잠깐만. 아까 그 인생 회전목마 그 부분 한 번만 좀 불러주시겠어요?
인생은 회전목마.
덕후가 왜 나와?
뭐지? 아, 프로듀싱은 누가 한 거예요?
어, 우리 더원 씨가 거의.
잠깐만. 아까 아모르 파티 가셨잖아요.
이게 뭐예요? 진짜요? 제작자였어요?
아니면 제작을 하긴 했는데 천구백팔십 몇 년도에 또 음반을 살짝 한번 내셨었어요.
음,
오.
그래서 음악을 하나 만들어 드려야겠다 하다가 주제를 던져주고 끝내야겠다. 왜냐면 모든 사람들에게 인생은 돌고 도니까 울을 일이 있다면 웃을 일이 오고 있고 웃는 일이 많아지면 더 조심하라는 그런 약간 깨달음의 그걸 하려고 인생은 회전목마 회전목마 하려고 했는데 아 처음에 좋다 그랬어.
아, 그러네. 어. 응.
아 좋다 그랬는데
회전목마.
오빠.
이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아 좋, 아 좋다 그랬어.
회전목마.
근데 다
끝난 것 같지 않은 의미였어요.
잠깐만. 아니, 인생은 지금이 한 번만 해주세요. 아모르 파티. 인생은.
인생은 회전목마 아무리 근데 이거보다 제게 더 낫지 않아요?
아모르 파티로.
회전목마.
끝난 것 같지 않은 음.
어, 되게 묘하게.
아, 회전목마는
어,
중독성 있죠?
끝나지
네.
중독성이 있어.
않으니까요.
제가 그 다음에 사실 사랑아 노래도 트로트로 만들어서 들려 그랬어요.
회전목마.
사랑아 노래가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하잖아요.
응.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사랑, 아, 금강산 찾아가자, 일만이천보. 똑같잖아요.
아 그런가?
하지만 마지막 네 똑같아요.
회전목마.
회전목마.
생각난다니까? 생각난다니까. 아,
아니, 그 본인이 볼 때 본인은 앞으로 가수로서 대성을 할 것 같으신지.
아, 이거 궁금하다.
뭐 저,
어휴.
야 냉철하다.
음.
야.
아, 제가 이제 무속인의 삶을 한 이십이 년 차를 오다 보니까 나를 위해서 꿈을 좀 키워보자, 피워보자 하는 의미로 음. 가수를 하게 된 거지. 이 나이에 뭐 인기 끈다, 성공한다, 그건 처음만 해봤을 그건 생각도 안 하고 시작한 거예요.
아, 그래도 예견 정도는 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조금은 뜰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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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위 정도?
아, 코로나가 끝나면은 뭐 지방 행사는 좀 다니지 않겠나.
예. 아하, 거기까지 보시네.
했어 너와의 시 그죠?
너 시간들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
너와의 시.
너의 마음을 몰랐던 건 아니야. 나도 느꼈었지만 왜 말 안 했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 좋아한다며 사랑한다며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와, 이 노래를 라이브.
자신감 있다.
말 안 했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 좋아한다면 내가 내가 나 사랑한다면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그래 더 이상 묻지 않을게. 내 곁을 떠나고 싶다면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괜히 맘만 약해지니까 내게서 멀어진 네 모습이 흐릿하게 보여. 눈물이 나나 봐. 널 많이 그리워할 것 같아. 널 많이 그리워할 것 같아. 참아야만 하겠지. 잊혀질 수 있도록 다시는 사랑 같은 거 하지 않을래. 내 마지막 사랑은 돌아선 너에게 주고 싶어서.
와, 진짜 잘한다. 와.
눈물 나네, 눈물 나 진짜.
행복하길 바래. 나보다 좋은 여자 만나기를.
파파 금파님에 대한 오해는요. 무서워. 아, 그 사람이 나를 꿰뚫어보는 것 같아. 이런 오해를 많이 받으셨다고요.
음, 한 이십 년 넘게 그 직업이 있다 보니까 몇만 명의 사람을 만났잖아요.
만나죠.
응.
그러니까 이제 사람을 보면은 일단 말을 하기가 싫어.
음.
어, 막 뭐가 보여서?
그리고 직업병이네.
아니 보이는 게 아니라 너무 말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계속 얘기를 해야 되니까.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가 차갑다, 무섭다, 뭐 싸가지 없다, 뭐.
오늘 세상 따뜻해 보이세요. 누구보다 그냥 노란 옷을 그냥.
네.
네, 맞아요. 왜냐면은 더원 씨 때문에 나왔기 때문에 따뜻하게 안 보이면 작가님들한테 잘릴 것 같아갖고 오늘 최대한 대로.
<laughs> 아유, 방송 나서면 못 잘라요.
예.
아까 그 자식운 이야기 하셨는데 그 자식운 든 사람이 네 명 중에 누굽니까?
네. 어, 여기 이제 엠씨 분들 중에서는 우리 박나래 씨, 우리 박나래 씨.
어! 어! 나요!
나래 씨는 아이를 낳고도 남을 여자예요. 낳, 낳고도
낳고도 남을 여자라니요.
야, 야, 네 자식한테 영상 편지 한번 써.
남아요. 영상편지, 영상편지.
이천이십일 년 자식아. 그래, 넌 좋은 자식인 줄 알고 있었어, 내가 그냥.
아, 세상에.
어. 내가 끝까지 간다. 어.
와.
어.
근데 그 자식이 뭐 박나래 씨가 좋아하는 건물이라든지 집안 가수원 땅, 예, 그런 문서로 낳는 자식이면 소중하잖아요.
아유. 네. 와. 아유, 땅, 건물.
내 자식이지.
근데 예, 그, 그럼요.
귀한 자식이지.
이 건물도 귀한 자식.
야, 건물 자식한테 영상 편지 다시 써라, 야.
건물 자식,
참.
어?
건물 자식 욕 같아.
건물 자식아. 몇 층인지 몰라도 내가 사랑한다, 너를.
아.
우와.
아유. 우리 중에 연애운이 들어와 있는 사람이 있나요?
연애운은 지금 한혜진 씨.
네?
한혜진 씨.
네?
예.
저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나 너무 행복해.
나 아니었어? 아니 그러면 우리 게스트분들도 궁금한 거 한번 여쭤보세요.
저 있는데.
어, 아니 왜 왜?
둘째?
어, 둘째.
이제 안 좋은 운은 다 끝났죠. 제가 봤을 때 이영현 씨는.
아, 너무 좋아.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어린 날부터 상처받고 부딪히고 내 의도하고는 상관없이 흘러갔거든. 그게 끝나가서 대운이 이십 년 온다.
와.
아,
대박이다.
그게 오, 올해요?
대박.
올해.
올해 음력 칠월 달부터.
올해?
이십일 년.
올해 이제 여름부터.
응.
이십일 년.
예, 예, 여름부터.
음. 어.
대박이다.
오.
저는 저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음.
그게 제 로망 중 하나였어요. 음. 문을 딱 열면 애들이 막 각방에서 막 나와서 아빠 막 이랬으면 다리, 다리 막 붙잡고 막
우르르 우르르. 어, 계획이 있으세요?
음.
하려고.
오.
어떻게 더,
아니 어, 어때요, 어때요?
아, 가능성 있어요.
어!
어, 여기는 결혼을 하셨기 때문에 올해 임신해서 내년에 어,
오.
당연히 올해 임신하면 내년에 낳는 거 아닌가요?
있고. 아니지. 올해 좀 후반에 중반 이후.
아, 그때 가지,
아,
아, 그것도
가지는 게
예, 예.
아, 하반기쯤에 들어왔다고 하니까.
좋다.
오.
많이 울었던 순간이 있으셨다고.
저도 조금 쉽지가 않아가지고 순탄치만은 않아서 임신 준비만 한 삼 년을 했는데 자연 임신으로 잘 안 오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남편이랑 상의해서 인공수정 세 번, 그러고 나서도 안 되면 시험관 세 번, 그러고 안 되면 우리 그냥 둘이 살자.
음. 음.
오.
그게 되게 좀 저는 합리적인 방법인 것 같아서 했는데 인공수정 세 번째 만에 이제 겨우겨우 얻었는데 그 전에 이제 저도 유산도 되고
네.
오.
그래서 이제 육 주였어요. 그때 신장 확인하는 그때 그 진료실 구륙의자 있잖아요, 여자들. <laughs> 그 상태로 막 이러고 울었던 것 같아요.
아.
아기 가졌어요. 임테기 두 주 떴을 때보다도 눈물이 진짜 폭포수처럼 나오더라고요.
더.
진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아까 그 계속해서 몸 관리를 하시는 게 또 다른 둘째 때문인가요?
아, 둘째.
그렇죠. 그러니까 딱 정말 좋았던 거는 육 주 차에 심장 소리 듣고 오, 육 개월 때까지는 괜찮은데 당뇨 검사하는 순간서부터 악몽으로 <laughs> 바뀌어서 당이 이렇게 꾸준하게 고당으로 계속 받다가 탯줄이 끊어지면은 그 많던 당이 갑자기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아.
아기가 저혈당으로 쇼크가 되는 거예요.
어머!
음.
어.
그래서 당뇨시니까
그게 임신 당뇨구나.
뱃속에서.
정말 혈당 관리 잘하시라고.
아.
저희 집에 계단이 있는데 이제 아령 삼 킬로그램짜리 들고 한 시간을 에어컨도 못 틀고
아.
맞아요.
운동하고 나면은 이제 칠십, 팔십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떨어져요.
아.
나는 너무 힘들었어요. 임신 기간이 정말 힘들었어요.
아유.
근데 이거를 이런 금욕 생활을 해야 되니까 자신이 없더라고요. 계획은 둘째인데 그 임신 기간이 정말 힘들었어요, 저는. 음.
노래할 때는 괜찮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힘들어요.
그렇죠.
너무 힘들어요.
아, 힘들구나.
네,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되게 힘들다.
원래 저는 이렇게 좀 고음을 지를 때도 보통 가수분들은 목을 이렇게 뒤로 젖히잖아요.
응.
여기 열고.
네.
근데 저는 특이한 버릇이 고개를 오히려 숙여서 배에서 힘을 빡 받아가지고 이렇게 부르는데 이게 안 되고 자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정말 어렵게 어렵게
아이,
응.
소중하게 곁을 온 딸에게 메시지 하나 남겨주세요.
네.
아이,
그럴까요?
이름도
아, 그럼요.
<laughs>
불러주시고, 예.
야, 조혜원이 엄마 좀 봐라.
아유, 아유,
아니, 엄마가 시원시원해.
어, 저는 주먹 쥐고 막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제 저는 그런 걸 못하니까 주먹 쥐고 손을 펴서 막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좋아해.
어머니, 아유.
애기들 좋아해요. 근데
아.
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엄마 닮았어요.
아, 씩씩하게 그러면 한번 남겨주세요.
어.
예.
혜원아, 우리 애기 혜원아, 엄마가 널 생각하면서 이거를 떴어. 근데 참 미안한 게 제일 엄마의 손길이 필요할 때 엄마가 다이어트 한다고 엄마 엄마를 해야 되는데 아빠 아빠를 먼저 하, 어, 말하게 해서 너무너무 미안해.
음.
엄마는 그게 참 미안해. 시간 있는 대로 있으니까 너랑 제일 많은 시간 보내고 싶고 너랑 많은 추억 나누고 싶어. 그러니까 말 좀 잘 들어.
어, 진짜 엄마 마음이다.
<laughs> 엄마 말 좀 잘 들어.
아우, 엄마들의 저
<laughs>
음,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똑같은 얘기.
사랑해.
아.
아이.